오늘은 싸고 싼 토지 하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영양군 영양읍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산골짜기 거의 정상 부분인데요. 이렇게 집이 한 두 채, 세 채 민가가 있습니다. 동그라미 침대가 나와 있는 밭인데요. 밭을 일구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나무만 없을 뿐 잘 가꾸어지진 않았습니다. 인근에는 이렇게 소나무 숲이 있고요. 민가 몇이 있으므로 아주 공기 좋고 한적한 곳이 되겠습니다. 읍내에서는 뭐 자동차로 한 7, 8분 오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포장도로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돈으로 농막 하나 놓고 정원 꾸미고 텃밭 가꾸고 과수원하시면서 자연하기에는 아주 너무 좋은 곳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포장도로가 있기 때문에 자동차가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좋은 특징이라고 여겨집니다. 구경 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